박현경 기자의 인사이드 America.
네, 남가주 천연가스 가격 인상이 올 여름에 전기비의 급등을 불러올 수 있다라는 전망이 제기가 됐습니다. 또 현재 재정 상황이 지난해보다 악화됐다는 미국인들이 절반으로 지난 2009년 이후 최고치에 달한다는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는데, 하지만 그보다 더 많은 미국인의 60%는 내년에는 나아질 것이다 라고 낙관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. 박현경 기자.
네, 안녕하십니까.
캘리포니아주에서 이 가스비에 이어서 전기비도 오를 수 있다는 전망이 나왔습니다.
네, 가스비 폭탄이 전기비 폭탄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우려입니다. 어제 이 올겨울 천연가스 가격 급등 원인을 찾아내기 위해서 캘리포니아주 공공유틸리티위원회 CPUC의 공청회가 열렸는데요.
네.
여기서 올 여름에 전기비 인상 소식이 들려왔습니다.
네.
네.
전기비가 얼마나 더 오르게 되나요? 혹시 구체적으로 금액 나온 게 있습니까?
네, 남가주 에디슨사의 윌리엄 월시 사무국장은 SC가 6월 1일 이 요금을 전체 5억 9,560만 달러로 인상해 등록했다 밝혔는데요.
네.
이렇게 되면 고객 한 명당 이제 평균적으로 4.4% 전기비가 오르는 셈입니다.
예.
아직까지 확정된 건 아니고요. 이를 캘리포니아주 공공유틸리티위원회 이제 승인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인데요. 만약 그렇게 승인이 이루어지게 된다면 남가주 에디슨사 고객, 이 캘리포니아주 중부와 해안, 남가주 이렇게 해서 1,500만 고객 정도가 있는데 이들은 올 여름 평균 4.4% 비싸진 전기비 요금을 예상하셔야 하겠습니다.
네. 4.4% 그러면은 뭐 그렇게 별로 많이 오르는 것 같지가 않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지금 모든 게 너무너무 올라가니까요.
맞아요. 네네.
네. 이 전기비가 이미 올랐다는 느낌도 있지 않습니까?
아마 그렇게 느끼신 분들 많이 계실 겁니다.
네.
가스비와 함께 전기비도 덩달아 올랐다고 말하는 한인들 이미 여러 만나볼 수 있었는데요.
네.
실제로 올라갔습니다. 이 남가주 에디슨사에선 지난 1월 1일부터 요금 약 7%를 올렸습니다. 물론 남가주 에디슨사만 올린 건 아니고요. 캘리포니아주 공공유틸리티위원회에 따르면 PG&E 북가주 쪽 주로 담당하는 곳이죠. 그리고 샌디에고 가스 앤 일렉트릭 이쪽도 3%, 16% 각각 올라갔습니다.
네. 근데 전기비는 왜 자꾸 오르는 거예요?
그게 이 전기 시장이요, 천연가스 시장의 영향을 엄청나게 받기 때문이란 평가입니다.
예. 아. 예.
LA 수도전력국 DWP에서 전기를 구입하고 또 연료를 담당하는 말론 산타크루즈 매니저는 어제 그 주 공공유틸리티위원회에 천연가스 도매가가 100만 BTU당 5달러가 오르게 되면 DWP의 전력 생산 비용은 그 2배 이상이 올라간다고 설명했습니다.
네.
훨씬 더 영향을 많이 받게 된다는 겁니다.
예.
네.
특히나 이 가스 가격 인상은 보통은 단기적으로 짧게 일어나게 되는데 이번엔 2달 정도 급등이 있었잖아요.
예. 예.
그 2달 동안 급등했다는 건 급등이라고 표현하는 게 아니라 하나의 사건이다 이렇게
음.
맞아요.
그렇죠.
꼬집었습니다.
사건이에요.
사건이었어요.
네.
네, 네.
맞아요.
그래서 연방에너지정보청의 자료를 보더라도 남가주의 전기 도매가는 작년 12월 시간당 그 메가와트 250달러를 찍었는데요. 이건 지난 몇 년 동안에 비해서 훨씬 더 높아진 가격이었고요. 그리고 올 여름에는 이제 그보다도 더 비싸게 올라갈 것이란 관측입니다.
음.
네. 어제 공청회가 사실은 가스비가 왜 올랐는지 지금 알아보기 위한 그런 자리 아니었습니까?
네, 맞습니다.
그럼 가스비가 왜 올랐는지 그 이유는 밝혀졌어요?
전문가들이 몇 가지 이유를 들었는데요.
음,
가스 파이프 문제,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이례적으로 이번에 추위가 좀 더 오래 갔기 때문에 수요가 늘어나서 이런 요소들이 가스비 인상을 이끌었다고 봤습니다. 단 캘리포니아주 에너지위원회 에너지평가국 엘리샤 귀티에레스 국장은 비슷한 기후를 보인 보스턴, 시카고 이런 쪽을 보면 이 캘리포니아주만큼 가스비가 많이 올라가진 않았다고 전했습니다.
음음. 네.
음,
그러면서 캘리포니아주가 그건 천연가스 90% 이상을 대부분을 이제 다른 데서 수입해 오고 있고, 그런데 그 수입을 하는 데 있어서 파이프가 그렇게 좋지 않다고 해요.
음,
그래서 그런 불가항력 요소들이 미 서부로 들어오는 천연가스 흐름을 감소시켜서 가스비가 인상됐다고 전했습니다.
음음.
그리고 남가주 가스컴퍼니의 로저 슈에키 수석 인프라스트럭처 전문가도 2015년에 그 가스 유출이 있었던 엘리소 캐년 저장소 있죠.
네.
그 저장소에 좀 더 추가적인 가스 저장을 시켜놔야 하는 것 아니냐 이렇게 제안했습니다.
네, 네,
어쨌든 주민들은 가스비에 또 전기 요금에 정말 걱정이 많습니다.
그렇습니다. 요즘 사실 누굴 만나도 가스비 많이 나왔다 그 얘기 빼놓지 않고 하시더라고요.
음. 네. 네.
보통은 2배에서 2.5배 정도 올랐고 심지어 3배 올랐다는 분들도 계신데요.
네. 제 주위에는 다 3배 올랐어요.
3배 정도.
네네.
네.
네네.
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이제 전기비까지 이미 올라서 부담이 커졌다고 말하는데 올 여름 캘리포니아주는 특히 여름에 더워서 에어컨 많이 틀고 지내잖아요.
예. 그렇죠. 네.
근데 거기에 전기비 4% 이상 더 오를 수 있겠습니다.
네. 제가 어제 세탁소에서 와이셔츠를 이제 찾아왔는데 와이셔츠 한 장을 빨고 데려주는데 이제는 5달러 75센트가 돼 있어요.
네. 와우, 네.
지난번에는 4달러 50센트였거든요.
와.
네.
그러면 거의 25%가 또 순식간에 올랐다는 얘기고, 이게 몇 년 전에는 제 기억에 1달러 50센트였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이게 뭐 4배, 5배, 4배씩, 5배씩 올라가니 말이죠.
또 올랐네요. 예. 네네. 코로나19 이전에는.
이게 뭐 보통 일이겠습니까?
야.
거기도 뭐 전기값에다가 물값에다가 뭐 자꾸 올라가니까 올릴 수밖에 없겠지만은, 그래서 이제는 와이셔츠를 사서 몇 번 입고 그냥 버려야 되는 때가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더라고요.
네네. 그렇겠죠. 그렇겠죠. 네. 아, 정말 그렇겠습니다.
네, 네.
와, 네.
뭐 왜 집에서 빨아 입지 않아? 그럼 뭐 할 말은 없습니다만은 말이죠. 네. 다음 소식입니다.
네.
미국인들 절반이 1년 전에 비해서 재정 상황이 더 나빠졌다고 이렇게 하죠.
네, 이 갤럽의 여론조사 결과 그렇게 나타났습니다. 이 조사는 1월 2일부터 22일 사이에 이루어졌는데요.
네.
1년 전보다 지금 더 못 살고 있다는 그런 비율 50%였습니다. 이건 현 상태에 대한 부정적 답변 비율이요. 2009년 이후 가장 높게 나온 것입니다.
아하. 그리고 이게 또 소득별로 차이가 벌어졌다면서요.
당연히 또 그렇겠죠.
네, 그렇습니다.
네.
저소득층에서 아무래도 그런 답변이 많이 나왔습니다.
음. 예.
특히 연소득 4만 달러 미만 저소득층에선 61%나 재정 상황이 1년 전에 비해 더 악화됐다고 밝혔습니다.
음,
음음.
중간 소득층은 49%, 또 고소득층은 43% 이렇게 조금은 더 낮아졌습니다.
음, 음.
높은 인플레이션, 그리고 높은 이자율, 그리고 주가 하락 이런 타격을 저소득층이 아무래도 좀 더 많이 받았다는 분석으로 보여집니다.
당연히 그렇겠죠. 네. 그렇지만은 미국인들 과반이 내년에는 상황이 좋아질 것이다라고 생각한다면서요.
네, 그렇습니다. 미국인 60% 정도가 1년 후에는 지금보다는 더 잘 살고 있을 것으로 낙관했습니다.
음,
10명 중 6명꼴인데요.
네.
소득별로 이것도 나눠봤을 때 이 같은 기대는 거의 비슷하게 나왔습니다.
어허, 네.
음,
미국인은 개인 재정 상태가 더 좋아질 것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서 이런 낙관적 응답이 특이하진 않다고 갤럽은 설명했는데요. 2015년부터 2020년을 보면 사실 74%나 더 낙관적으로 봤는데 올해는 이게 60%로 조금은 떨어진 겁니다.
음. 음. 좀 줄었네요.
네,
네네.
그래도 주민들이 다 내년에는 다 좋아질 거야라고
줄어들었습니다.
<laughs> 네.
이렇게 기대감을 가지고 이렇게 살고 계시다는 게 이게 좋지 않습니까?
그렇죠. 예.
네. 아,
희망적인 사람이 더 많네요.
더 많다는 거죠.
글쎄 말이에요.
네.
네.
이게 뭐 내년에는 더 나빠질 것 같은데 이렇게 생각하는 거는 이거 정말 걱정이거든요.
하면 그럼요, 그럼요. 네.
네. 그러니까 그래도 뭐 좀 다 나아질 것이다라고 생각한다는 희망을 가지고 살고 계시니까 그게 정말 훨씬 낫습니다.
제발. 실제로 나아지길 바랍니다.
네.
네.
나아질 거예요.
그럼요, 그럼요.
네.
<laughs>
수고 많으셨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박현경 기자였습니다.